And put all the feelings away. You feel like suicide is the only way you can escape. You're gonna see better days. I promise it's gonna be okay.
네, 반갑습니다. 런던 투자괴물입니다. 어, 오늘 이제 코스피가 하락한 이유를 좀 알아봅시다. 오늘 좀 코스피가 많이 하락을 했는데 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고, 뭐 코스닥은 뭐 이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일단 뭐 오늘 다른 증시들보다는 어, 유독 국내, 국내 코스피, 코스닥이 좀 많이 떨어지는 영향을 보여주었는데, 어, 기관이 일주일 동안 거의 사조가량 어, 기관이 매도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어, 뭐 프로그램 매매 동향을 보더라도 뭐 차익 매물이 거의 뭐 오천억가량 나온 걸 볼 수 있는데, 이런 걸 본다면 이제 누군가 선물을 건드리면서 프로그램이 자동적으로 선물에 대한 기준을 맞췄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또 하나로는 뭐 이제 에너지 솔루션, 에너지 솔루션이 이제 상장이 있다 보니까 이것을 이제 개인들도 엄청나게 사려고 하다 보니까 기관들이 이런 걸 또 현금을 조금 마련하기 위해서, 어, 조금 현금화를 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고, 그에 따라서 또 개인들도 조금 이제 물량을 조금 내어 놓았다라고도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또 다른 이유 하나는 뭐 또 연말에, 연말에 조금 이제 중, 증시가 조금 올랐는데 이것을 조금 무리하게 샀다라고 생각을 해서 조금 이제 일월 초에 조금 이러한 물량을 조금 매도를 한 게 아닌가라고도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큰 뉴스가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하락을 한 거다 보니까 뭐 그렇게 걱정하고 있지는 않고 오히려 싼 가격에 살 수 있는 종목들을 저와 이제 멤버십 회원분들과 같이 사려고 하고 있습니다. 일단 주도주 교체가 나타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듯 생각을 하고 있고, 그에 맞춰서 또 주도주 위주로 멤버십 분들과 투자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일단 지금 환율이 떨어지면 비어있는 바구니를 다시 한번 채워야 하기 때문에 외인이나 기관들이 다시 들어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큰 문제 없이 우리는 이제 종목들을 알아보고 공부하고 투자해 보면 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종목, 첫 번째 종목은 이제 최근에 제가 또 한번 언급했었던 이 싸이버원. 이 싸이버원은 이 보안, 보안 관제, 뭐 보안 컨설팅, 뭐 스마트 시스템, 보안 솔루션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 뭐 네이버, 클라우드, 아마존 에이더블유에스 등 이제 다양한 빅데이터, 클라우드 기업들과 파트너십을 체결하는 등 유력한 이제 고객사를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정보 보안 시장 규모도 계속해서 커지고 있는 만큼 주목해야 될 종목 중에 하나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제가 이때 영상을 한 번 더 찍어드렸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계속적으로 우상향을 하고 있고, 오늘 뭐 지수가 안 좋았음에도 사 점 육 퍼센트가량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본다면은 앞으로도 한 만 육천 원까지는 한 번 더 도전을 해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만약에 여기서 눌려준다면은 어, 한 다시 한번 만 이천 원 구간에서 매수를 타점을 잡고 한번, 어, 가져가 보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서 잡으신 분들은 한 만 육천 원까지 일 차 매수가, 매도가 잡고 이 차는 한 만 팔천 원에서 이만 원까지 충분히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장기적으로 충분히 좋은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볼 종목 이제 디오. 디오가 이제 이 오스템 임플란트, 오스템 임플란트가 뭐 천팔백억 가량을 뭐 이제 좀 안 좋은 뉴스가 나오면서 이런, 어, 오스템 임플란트에 반해서 이 이익을 얻고 있는 이 디오라는 회사인데, 이 디오도 마찬가지로 조금 지지부진했다가 최근에 이제 오스템 임플란트 관련해서 오히려 수혜를 받으면서 좀 천천히 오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이 종목이 만약에 오스템 임플란트가 좀 계속적으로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준다면은 대장주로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어, 그 외에는 뭐 또 덴티움 이런 종목들이 있으니까 뭐 덴티움도 충분히 좋은 종목이고 이 디오도 좋은 종목이니까 이런 종목들 한번 임플란트 쪽 사업은 계속적으로 커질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이제 오스템 임플란트랑 디오, 그 다음에 덴티움 이렇게 세 가지 영상 올려놨었는데, 어, 디오랑 덴티움 한번 보시면 좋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일단 이 박스권을 한번 길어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삼만 칠천오백 원에서 한 사만 오백 원 이 구간에서 일 차 매수가 잡고 이 차 매수가는 삼만 오천 원 구간에서 잡고 대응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포스코, 어, 포스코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제가 계속적으로, 어, 멤버십 회원분들에게 이야기 드리고 있고, 오늘도 뭐, 어, 공부하실 수 있게 제가 또 몇 개 또 올려드렸는데, 포스코가 이제 재생, 재상장이 없다고 목을 박았고, 재상장 없다고 못 박은 만큼 이제 valuation이 이제 re-rating이 계속해서 발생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뭐 철강 쪽 강세였지만 철강주가 최, 최근에 또 많이 오르고 있고, 철강 외에도 뭐 이차전지라든지 뭐 천연가스 쪽도 계속해서 valuation을 받을 수 있는 사업이니만큼 계속적으로 이 상승이 나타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철강사에서 이제 지주사로 전환할 경우 지금보다 더 높은 가치를 인정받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본업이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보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최고가인 사십만 원에서 거의 이십칠만 오천 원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매수를 해 봄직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만약에 더 떨어진다면은 한 이십오만 원에서 이십이만 오천 원에서 더 비중을 실어서 가지고 가면 충분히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조금 지지부진하겠지만 어, 최소의 최고점이 한 사십만 원까지는 충분히 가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사십만 원 그 이상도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충분히 좋다. 본업이 충분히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어, 걱정 없이 충분히 가져가도 어, 주주 친화적인 모습도 충분히 좋고 어, 충분히 가져가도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런던 투자괴물이었고, 어, 멤버십 회원분들과 무리 없이 계속적으로 수익 키워나가고 있고, 최근에도 계속적으로 수익 보고 있고, 엔에프티 관련해서도 계속적으로 또 수익 키워나가고 있고, 코인으로도 어, 최근에 수익 뭐 삼십 퍼센트 이상씩 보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많은 수익 볼 수 있도록 노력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런던 투자괴물이었고, 앞으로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s go. Let's go. Let's go. Summer air, summer air. Okay.